다음 식. 다음 조건이 주어질 때 다음 식을 구하시오. 그럼 얘 인수분해하거나 근의 공식을 써서 이걸 이용하는 문제인가? 아니야, 이거는 절대로.
네.
얘는 이 식 자체를 변형을 해줘야 되는 문제야. 지금 잘 봐봐. 얘를 구하든 얘를 구하든 얘를 구하든 전부 다 분수 형태가 나왔지.
네.
얘는 각 항을 전부 다 x로 나누어야 풀리는 문제야. 이게 가장 핵심. 그러면 각 항을 x로 나누면 x 플러스 삼 더하기 x분의 일은 영이 됐겠죠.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은 뭐와 같아? 마삼과 같다. 즉 얘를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야. 일 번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것은 중학교 삼 학년 때 진짜 많이 봤던 유형의 문제죠. 덧셈이 주어졌기 때문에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의 제곱에다, 그러면 얘는 <clears throat> 가운데 곱한 거의 두 배만 차이가 생기죠.
네.
얘 곱한 거의 두 배는 이가 생긴단 말이야. 그러다 뭐 했죠?
빼기.
빼기 이에서 풀었던 거 기억나시지? 이건 중삼 내용이니까 시험에 잘 안 나와, 여기는. 근데 물론 알기는 해야 돼.
네.
그러면 얘가 지금 마삼이라 했기 때문에 제곱은 구 빼기 이가 됐겠죠.
네.
칠이 답이죠. 첫 번째 일 번은. 자, 그럼 두 번째. x 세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분의 일은 그럼 무슨 공식 이용해야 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의 공식이죠?
네.
그럼 일단 그 공식부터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할까? 그러니까 니네 일 학기 때 배웠던 거 다 잊어버리면 다 끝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의 인수분해 공식은 a 플러스 b, 맞아요?
네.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 제곱의 공식이죠.
네.
근데 여기 만약에 빼기로 물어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좀 제발 이런 것도 공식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되지. 내가 기억하고 있나 안 하는 거를. 알겠어? 그럼 얘가 또 공식은 또 뭐야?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공식이었다는 거. 맞아? 아무튼 우리는 이 첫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겠죠. 그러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면 a 더하기 b니까 x 더하기 x분의 일이 됐을 거고, a제곱이면 x제곱이라 하겠죠? 빼기 에이비. 그럼 뭐야? 빼기 일이 되겠죠?
네.
플러스 b제곱은 x제곱분의 일이 됐겠지. 그러니까 공식은 기본이야. 그러면 얘는 아까 얼마였어? 마삼이었단 말이야.
네.
얘는 얼마? 마삼. 여기도 구해놨을 거고. 얘도 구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시험에 얘는 안 나온다니까? 그럼 얘를 나와도 우리는 얘를 계산해야 되거든. 그렇지?
네.
근데 얘랑 얘랑 하면 뭐였어? 칠이었단 말이야. 그럼 칠 빼기 일은 얼마야? 육이라는 거죠. 곱하면 얼마? 마 십팔이 답이 되겠죠.
네.
일 번은 안 나오고 최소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나온단 말이야. 그럼 삼 번 엑스 오 제곱 더하기 x의 오 제곱분의 일은 공식은 아니죠, 이거. 공식이 아니야. 그러기 때문에 얘랑 얘랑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야. 근데 처음부터 얘는 안 나온다고. 그지? 시험 볼 때는 이거 아니면 이걸로 나온다고. 그냥 이 조건만 주어지고 얘를 푸시오. 또는 얘만 주어지고 얘를 푸시오라고 나온다고. 그럼 우리가 방금 했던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오 제곱을 만들어야 되는 문제야. 그럼 일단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하고 x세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분의 일을 하면 어찌됐건 엑스 오 제곱 나와.
네.
엑스 오 제곱분의 일도 나와. 그러니까 일단은 전개를 해봐. 엑스 오 제곱 더하기 얘랑 얘랑 곱하면 뭐가 돼? x분의 일이 됐겠죠.
네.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x가 됐겠죠.
네.
맞아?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x의 오 제곱분의 일이니까 우리는 이 식에다 뭐 해줘야 돼? 얘를 사라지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x분의 일을 해준다라는 거죠. 이거 외우는 게 아니야. 그렇지? 이해해서 풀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 이거 아까 얼마라고 했어? 칠이라고 했고 얘를. 그렇죠?
네.
맞죠?
네.
얘를 아까 칠이라고 했고 얘는 아까 얼마? 우리가 마 십팔이라고 계산했고 그 얘는 얼마였죠? 마 삼이라고 했지. 마 삼. 그럼 얘 곱하기를 먼저 해줘야 되네. 그죠? 그럼 마이너스 얼마야? 칠, 팔에 오십육. 오 올라가니까 백이십육.
백이십육.
근데 얘를 빼라 했으니까 더하기 삼이 됐겠지.
네.
답은 마이너스 백이십삼. 그러니까 풀어주면 다 이해는 된다니까? 근데 막상 내가 풀 수 있는 건 좀 차, 좀 다르잖아. 그렇지? 그 자기 자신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반드시 연습해야 돼. 설명을 드릴 때는 다 쉬워 보여. 원래는 그런 거야. 남들이 자전거 잘 타면 다 쉬워 보이지만 스케이트보드 잘 타면 다 잘 탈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지.
네.
그죠? 내가 타는 건 다른 별개의 문제야. 알겠어? 남들이 아무리 쉽게 풀어도 내가 연습 안 하면 안 되는 거잖아. 똑같이.
네.
마찬가지야. 그래서 볼 때는 편해 보이겠지만 정확하게 연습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야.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네.
식이 바뀌어버릴 수가 있다고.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어, 일은 영 또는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 일은 영이면 또 식이 달라져. 얘를 x로 나눠봐. 뭐가 주어져 이제? x 더하기 삼 빼기 x분의 일은 영이 주어지겠지. 그럼 이번엔 x 빼기 x분의 일은 마 삼 이걸 이용해야 되잖아 또. 그러니까 플러스가 아니고 또 마이너스로 바뀐다고. 그럼 공식 자체가 또 바뀌지. 그렇지?
네.
무슨 말 이해됐어? 그 공부를 여기는 하셔야 될 영역이야. 분명히 얘기했지만 시험에 종종 나오는 영역이야. 이해됐죠?
네.